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나마스테. 다비아 요가 필라테스 원장 황수민입니다. 유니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같이 해주실 거고요. 오늘 괜히 지난 시간에 못 뵀던, 처음 뵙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조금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오늘 골반을 위주로 해서 빈야사 네, 들어가는데요. 스탠딩으로 해서 빈야사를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시선 정면, 마시는 숨에 양손 위로, 네, 내쉬는 숨에 상체 숙여서 우타나사나. 이렇게 마십니다. 척추를 펴세요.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쉽니다. 한 발 한 발 뒤로 차투랑가 단다사나 내려갑니다. 마십니다. Up dog. 내쉽니다. Down dog. 이렇게 이쪽을 오른다리로 가세요. 마십니다. 오른다리를 뒤로 들게요. 발바닥이 뒤에 벽을 향한다 느낌으로 뒤로 쭉, 너무 많이 들지 않았어요. 발바닥이 뒤에 벽을 밀어낸다 느낌으로 왼발바닥 바닥에 지그시. 이제 왼발 뒤꿈치를 들면서 오른발 하늘로 쭉 뻗어보실 거예요. 뒤꿈치 들어요. 뒤꿈치 들어. 그렇죠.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무릎을 구부려요. 구부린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고 가세요. 네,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무릎을 조금 더 손으로 바닥 더 밀어요. 오른 발바닥을 손 사이에다 놓으세요. 가볍게 왼무릎 바닥에 놓으세요. 마시며 양손 위로 상체 올라옵니다. 비라바드라사나 원. 내쉴 때 골반을 조금 더 열어주되 자신의 왼쪽 엉덩이를 조여서 골반 틀어지지 않은 상태 정렬 맞추고, 이 무릎이 너무 앞으로 가야죠. 구십 도 만드세요. 그리고 골반을 열어주고. 자, 거기서 마시는 숨에 왼무릎 들어요. 오른 다리에 체중을 조금 더 실었어요. 숨을 마십니다. 양팔 옆으로 수평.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회전할 거고요. 손이, 오른손이 뒤에, 자신의 왼다리 뒤에, 왼손 위로 숨을 마시고 내쉬며 몸을 약간 회전해서 측면을 같이 열어내면서 트위스트로 장요근이 조금 더 깊게 열리도록. 파리브리따로 갑니다. 왼팔꿈치를 오른다리 바깥쪽에 걸고 양손 앞장. 척추 길어지세요. 숨을 마시고 내쉴 때 팔꿈치 조금 더 무릎을 밀어서 흉추의 회전을 조금 더 가세요. 마십니다. 정면으로 돌아가세요. 음, 내쉬면서 자, 왼발 한 걸음만. 잠시만요. 선생님이 방향을 바꿀게요. 반대쪽으로 방향을 바꿔요. 방향을 바꿔요. 요 다리 앞으로 가야죠. 자, 상체에 올라오면서 양손 위로 마시며 양손 위로 내쉬며 비라바드라사나 투로 갑니다. 시선 이쪽 손 봐야죠. 네. 역, 리버스 갑니다. 손 뒤로 돌려서 마시면서 오른손 위로 내쉬면서 상체가 뒤로 갔다가 오케이. 마시며 다시 올라오고 내쉬며 오른손 엄지발 앞에 바닥 왼손 하늘로 다시 바따 파르슈바코나아사나 갑니다. 손 뒤로 돌려서 허벅지 안쪽 또는 다리 아래 오른손 다리 아래 집어넣어서 양손 만나요. 골반을 먼저 열어주시고 그 다음 가슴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자신의 왼쪽 골반을 열 때 오른쪽 골반은 조여야 돼요. 이 다리는 펴야죠. 이렇게. 자, 미수님 어깨 조금 더 가슴 좀만 더 여세요. 오른쪽 골반 더 조이세요. 왼쪽 골반은 더 열어요. 오케이. 숨을 마시고 내쉬며 양손 바닥으로 짚어주고 오른쪽 어깨 집어넣어서 다리 아래에서 양손이 뒤에서 만나요. 그 다음 왼다리가 앞으로 점점 걸어와요. 걸어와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대로 다리를 감은 상태로. 오케이. 자, 화면을 이렇게 돌려볼게요. 선생님이 고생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야, 네. 점점 다리를 쭉 들어 올리셨다가 네, 맞아요. 그 다음 무릎을 구부리면서 천천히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손바닥 짚어요. 왼다리 뒤로 뻗어요. 양팔 골반 안쪽에서 옆으로 수평 열어줍니다. 옆으로 수평. 음, 맞아요. 양팔이 옆으로 수평. 왼발 뒤꿈치는 들어주었어요. 명희님 왼발 뒤꿈치 어. 그렇죠. 골반을 낮추고 손 바닥을 짚어서 우리 지난 시간에 했었거든요. 요 자세. 오른쪽 어깨 무릎 아래 집어넣어서 암밸런스로 갑니다. 왼팔꿈치를 접어서 다리를 앞뒤로 쭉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 다음 다리 뒤로 빼서 down dog으로 갑니다. 네, 영희님 차투랑가 단다사나 가셨다 오셔도 좋습니다. <laughs> 반대쪽 갑니다. 왼다리 하늘로 들지 않고 뒤에 벽이 있다 느낌으로 flex로 뒤에 벽을 밀어요. 오른다리 뒤쪽 선이 열리실 거예요. 그 다음 발가락을 하늘로 골반을 열 때 오른발 뒤꿈치 up, 숨 마시고 내쉬며 무릎 구부려요. 구부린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고 갑니다. 손으로 바닥 푸시 더. 자신의 몸이 좀 더 올라오고 허벅지 좀 더 올라가요. 이제 손 사이에 발바닥을 부드럽게 오른 무릎 바닥에 마시며 양손 위로 비라바드라사나 one. 내쉬며 골반 열어줍니다. 마십니다. 오른 무릎을 바닥에서 들어요. 기다릴게요. 잠시. 요 앞에 있는 무릎 더 앞, 발목이 더 뒤로 와야 돼요. 구십 도 정렬 맞춰줘야죠. 오케이. 양팔 옆으로 수평. 숨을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트위스트. 왼쪽으로 천천히 트위스트. 손 뒤에 오른다리 허벅지, 왼손, 오른손 위로. 숨을 마시고 내쉬며 손이 허벅지를 쓸어서 타고 내려가되 흉추를 회전해서 조금 더. 이렇게. 무릎 구부려요. <laughs> 그대로 오른 팔꿈치를 걸어서 양손 앞장, 팔꿈치 걸어서 앞장 파리브리따로 갑니다. 마시며 척추 길어질게요. 내쉬며 트위스트. 천천히 마시며 시선 정면. 내쉬며 양손 바닥을 짚고, 자, 발이 오른발이 한 걸음 정도만 걸어오면서 마시며 양손 위로 비라바드라사나 one. 내쉬며 비라바드라사나 two로 가세요. 몸의 방향 바꿔요. 비라바드라사나 two로 갑니다. 맞아요. 오른손 뒤로 돌려서 허벅지 안쪽 마십니다. 왼손 위로 내쉬며 리버스로 구부린 무릎은 앞으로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상체는 반대쪽으로 가세요. 명희님 상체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그렇죠. 왼다리는 조금 더 앞으로 밀어내 보세요.
천천히 마시며 상체 올라오고요. 내쉬면서 바따로 갑니다. 왼손 바닥, 오른손 하늘. 숨을 마시고 내쉬며 손을 뒤로 돌려서 허벅지 안쪽. 괜찮으시면 왼손 다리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양손이 만날게요. 그렇죠. 자, 왼쪽. 왼쪽 좌골을 꽉 조여서 오른쪽 골반을 열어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열려야죠. <laughs> 거기서 어깨 가슴이 활짝 열려요. 미수님, 오, 왼무릎 조금만 더 펴세요. 왼쪽 골반 좀만 더 바닥에서 들어 올리세요. 그렇죠. 거기서 오른쪽 가슴을 좀 더 열어주고, 신혜님도 오른쪽 골반과 가슴을 좀 더 하늘 쪽으로 열어볼게요. 네, 맞아요. 자, 그대로, 그대로 가셔도 돼요. 자, 왼, 오른발 뒤꿈치를 들어서 앞으로 걸어오시는 거예요. 앞으로 오른다리가 걸어와요. 반대로 왼다리가 이제 들어 올려집니다. 올라올게요. 그렇죠. 음, 내가 좀 도와주니까 좋죠? 편하죠? <laughs> 오, 오늘 참여하신 분들 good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가봐요. 끝까지. 숨을 마시고 내쉬며 무릎을 구부려서 천천히 다시 제자리 돌아가면 오른다리 뒤로 제자리, 양팔 옆으로 수평. 활짝 열어봐요. 자신의 가슴도 골반도 활짝 열어서 균형 잡고 골반 좀 더 낮춰볼까요, 쌤? 오케이. 자, 손바닥 짚고 어깨 들어가세요. 어깨를 들어가서 오른 팔꿈치를 접어서 자신의 몸통을 받쳐요. 왼다리 펴서 들어주고 오른다리 들어서 균형 잡아봅니다. 오케이. 네. 돌아가실 때 왼다리 뒤로 밖으로 회전해서 네, 맞습니다. 명희님 차투랑가 단다카사까지 오셔서 down dog에서 다 같이 만날게요. 우리의 목적지 일단 down dog. <laughs> 오, 오늘 정말 잘하시는데요. 네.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골반 낮춰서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는 숨에 up dog. 가슴 활짝 여세요. 내쉬는 숨에 down dog 올라옵니다. 두 발을 걷거나 점프 앞으로 가지고 올게요.
마십니다. 척추 펴서 head up. 내쉽니다. 이마 정강이 가까이. 무릎 구부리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마시면서 올라오고요. 내쉬며 어깨 긴장 한번 풀어줄게요. 시간이 좀 많이 지났군요. 제가 준비한 시퀀스들이 오늘 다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일단 다음번에 또 한번 같이 하고요. 이제 마무리를 하러 갈게요. 무릎 구부리고 마십니다. 우카타사나. 거기서 우카타사나. 내쉬며 양손 가슴 앞에 합장. 숨을 마시고 내쉬며 왼팔꿈치 오른무릎 바깥쪽에 걸어서 시선 오른팔꿈치를 향하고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무릎 정렬, 골반 정렬 맞추고 골반을 회전할게요. 거기서 흉추를 회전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엉덩이 조금 더 내려앉았다가 마십니다. 시선 정면, 시선 정면, 팔도 정면. 내쉬며 오른 팔꿈치 왼무릎 바깥쪽 시선 왼 팔꿈치 바라보실게요. 척추 골반 조금 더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회전하시고요. 틀어지지 마세요. 마시며 정면, 내쉬며 손바닥 짚고 우타나사나로 한번 깊게 숙였다가 마시는 숨에 척추를 펴서 head up. 내쉽니다. 걷거나 점프, 차투랑가 단다사나로 내려갑니다. 마십니다. Up dog. 내쉬며 down dog. 두 다리를 점프 스루로 해서 가볍게 X자로 해서 앉으시면서 다리 앞으로 들어서 나바사나로 가세요. 발가락을 향할 거고요. 턱은 약간 들어서 공간 유지하고 허벅지 안쪽 조이세요. 기다립니다. 후, 후. 자, 무릎을 구부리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천천히 등 바닥에 내려가면 무릎을 가슴으로 한번 끌어안으실 거예요. 손 풀어주고 오른다리를 먼저 왼 무릎에 올려서 양손 왼쪽 정강이 앞에 깍지. 숨을 마시고 내쉬며 다리 끌어안아 줄 거고요. 좌골을 바닥에 꾹 눌러주면서 무릎 끌어안았다가 손을 풀어서 발바닥을 바닥에 놓고, 자, 조금 더 가볼게요. 어, 좀 더 가볼게요. 선생님이 발을 바꿔서 보여주실 거거든요. 자, 오른 다리 그대로 발바닥을 지그시 무릎을 눌러준다 느낌으로 왼다리는 펼 거고요. 허벅지 대퇴부를 좀 길어진다 느낌으로 쭉 펴내시고요. 네, 이제 우리 쿠르마사나 할 때처럼, 근데 오늘 봤다 하시면서 다 어깨 계속 여셨어요. 가능하실 거예요. 오른 팔을 다리 아래로 집어넣으되 어깨를 회전해서 손등을 몸통에 붙인다 느낌으로 자신의 허리춤으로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명희님 어깨를 좀 더 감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오, 네, 오늘 하시는 분들, 네, 맞아요. 그대로 좀 더 집어넣고 턱은 약간 가슴으로. 오, 손은 놓으세요. 오른 발바닥 안 잡을게요. 네, 자신의 어깨로, 오른쪽 어깨로 무릎을 눌러준다 느낌으로 바닥으로 조금 더 누르시는 거예요. 어깨에서 눌러주셔야 돼요. 가슴을 여는 등 쪽에 힘을 써서 눌러줍니다. 오케이. 손 풀어서 여기까지만 갈게요. 그 다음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오늘 계신 분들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만날게요. 오늘 너무 잘하시는데, 자, 반대쪽 가세요. 다리 올려서 손이 오른 다리를 끌어안을 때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자신의 좌골을 바닥에 꾹 눌러주면서 무릎을 끌어안으셔야 돼요. 호흡 같이 가세요. 내쉴 때 조금 더 무릎을 끌어안을 때 골반이 들리지 않고 좌골을 눌러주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손 풀어주고 발바닥을 세우신 다음에 손으로 발바닥 잡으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며 발바닥을 지그시 누르면서 무릎까지. 오른다리는 길어지는 느낌으로 앞으로 뻗어내세요. 이렇게. 명희님 발바닥을 조금만 더 세워보세요. 아니요, 반대쪽 왼다리. 무릎을, 구부린 무릎을 조금 더 세워서 그대로 지그시. 네, 맞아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그 다음 팔을, 어깨를 감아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손을 뒤로 돌려서 허리춤에 손등이 닿아요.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어깨를 연다 느낌으로 무릎을 바닥으로 지그시. 등에 견갑골을 조여서 가슴을 열고 조금 더 깊게. 턱은 너무 들리지 않아요. 턱은 가슴에.
이렇게 골반의 힘을 푸세요. 저항하지 않아요. 내가 힘을 풀어야 돼요. 욕심이 생길수록 더 힘이 들어가거든요. 닿을랑 말랑 원하는 목적지에 가실수록 더 애가 달쳐. 그때 몸은 부상이 오실 수도 있고 그래요. 그때 더 몸, 몸과 마음을 다 내려놓으셔야 더 많이 열려요. 호흡에만 집중하시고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손 풀어주고, 자, 두 무릎을 세워줍니다. 세투반다아사나 가는데요. 발 모으세요. 자, 수, 숨을 마시고 내쉴 때 골반을 up할게요. 내쉴 때 골반을 up하면서 흉곽을 조여내고 좌골을 조여서 본인의 Y존 열어내신데 무릎 모으세요. 손가락을 자신의 Y존에다 올려놓아 보시고요. 근육에 채워지는 느낌을 내 손끝으로 느끼세요. 좌골이 조여지고 발바닥이 바닥을 지그시 눌러줘야 되고요. 허벅지 안쪽 내전근의 힘을 쓰셔서 골반 옆부분은 꺼지지 않도록 내전근의 힘, 발바닥 눌러요. 좌골 조여요. Y존 내 손끝에 근육이 다 채워져야 돼요. 똑같이. 골반 <laughs> 쌤 여기 더 올라가. 오른발 바닥 더 푸시 푸시. 골반 더 up. 덮여요. 덮여. 흉곽 끌어내리고 숨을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골반 다운 내려놓습니다. 자, 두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하늘로 들어서 이글 트위스트를 갑니다. 왼다리를 오른쪽 바깥쪽으로 해서 깊게 발목이 종아리까지 감아요. 그 다음 발을, 오른발을 몸 중간쯤에 놓는다 느낌으로 손은 골반 옆에 바닥. 마십니다. 다시 골반. 이제 마시는 숨에 올라갈 거예요. 마시는 숨에 일단 올라가요. 골반 올라가요. 내쉴 때 흉곽 조이고 오른쪽 골반을 더 치켜 올리세요. 내쉴 때 오른발 바닥 더 푸시. 골반 더 up. 틀어지지 않도록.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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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여기 up. 숨 마시고 자신의 오른쪽 골반 더 올라가세요. 오른쪽 좌골 조여야 돼요. 틀어지지 않아야 돼요. 그 다음 천천히 바닥에. 자, 골반을 다리 아직 풀지 마세요. 골반을 한번 들어서 왼쪽으로 내려놓으세요. 그 다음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안아서 오른손이 왼다리 바깥쪽, 내쉬는 숨에 무릎이 오른쪽으로 시선 왼쪽. 왼팔꿈치는 구부려서 오케이. 숨을 마시고 내쉬고 여유 되시면 무릎을 가슴 쪽으로 어깨 쪽으로 더 깊게 가지고 가셔서 조금 더 끌어안으세요.
이렇게 손을 풀어주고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오면서 다리 풀어서 골반 제자리 돌아오세요. 다리 들어서 반대쪽 갑니다. 왼다리, 오른다리가 허벅지 바깥쪽으로 발목까지 감아요. 왼발이 자신의 몸 중간쯤에 발가락 뒤꿈치 정렬까지 맞추세요. 그래야 무릎이 회전하지 않아요. 마십니다. 골반 up. 내쉴 때 왼발이 바닥을 눌러서 자신의 왼쪽 엉덩이 더 치켜 올려요. 왼쪽 좌골 더 조이고 왼발바닥 바닥 푸시. 위에서 봤을 때 여러분의 골반 정렬이 맞아야 돼요. 엉덩이 더 up. 더 올라오고 뭐 안 하고 뭐해? <laughs> 남의 고통은 <laughs> 내 고통. <laughs> 올라. 쫙 여기 더. 그렇지. 요렇게 쫀쫀하게. 푸시. 발바닥 푸시. 자, 골반을 오른쪽으로 빼서 내려놓으세요. 오른쪽 매트 끝쪽으로 빼서 내려놓으세요. 오른팔은 구십 도로 숨을 마시고 내쉬며 다리가 왼쪽으로 천천히. 그 다음 여유 되시면 두 무릎을 어깨 쪽으로 조금 더 깊게 발목까지 감아서 발목, 무릎, 고관절에 긴장을 풀고 이렇게 천천히 마십니다. 두 무릎을 하늘로 내쉬며 풀어주면서 골반 한번 정렬 맞출게요. 자, 무릎을 한 번 더 가슴으로 끌어안아서 호흡 정렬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며 후. 조금 마시고 많이 내쉬세요. 조금 마시고 많이 내쉬면서 더 깊게 끌어안으세요. 손발을 하늘로 들어서 모관 운동으로 돌돌돌돌 털어줄 거고요. 바닥으로 툭 떨궈줍니다. 눈을 감으세요. 자신의 의식을 온전히 골반으로 향하도록 호흡은 멈추지 않으실 거고요. 오늘 사바아사나까지 마무리 같이 가실게요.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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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리 오 오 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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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자, 손가락, 발가락 움직임 시작해 보실 거고요.
양손 깍지 껴서 기지개를 한번 쭉 펴보실게요. 손은 위로, 다리는 아래로 뻗어나가는 에너지를 느끼시면서 기지개를 쭉 펴세요. 깍지 낀 손 풀어주면서 한쪽으로 몸을 천천히 돌려서 천천히 천천히 일어나서 앉아 주실게요. 네. 아, <laughs> 못하는 노래지만 <laughs> 같이 해봤습니다. 인사 나누고 마무리하실게요. 기회 되시면 다음에 또 음, 오늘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 달리고 싶었어요. 막. <laughs> 직접 뵙고 더 같이 에너지를 호흡하고 같이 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일단 오늘 너무 같이 한 시간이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오늘 잘하셨어요. <laughs> 인사 나눕니다. 나마스테.